스승의 날이 지난 오월 십오일이었습니다. 원래 스승의 날은 청소년 적십자 단원들이 병중에 있는 스승을 위로하자는 취지로 우리나라에서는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오월 이십육일에 스승의 날이 제정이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이 년 후에 날짜가 바뀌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 세종대왕 탄생일, 그러니까 오월 십오일이죠. 그러니까 오월 십오일, 지금 우리가 지키고 있는 세종대왕 탄신일에 맞춰서 스승의 날을 옮긴 것입니다. 오월 이십육일에서 오월 십오일로 옮긴 것이죠. 이렇게 옮기면서 스승의 날이 단순히 교사의 노고를 기억하고 위로하고 꽃을 드리는 그런 날을 넘어서서 스승의 은혜에 감사하고 특별히 교육의 가치를 함께 되새기는 그런 날로 의미를 부여한 것입니다. 오월 이십육일이 아니라 오월 십오일로. 왜 세종대왕 탄신일인가? 세종대왕은 한글 창제자, 아, 이런 어떤 창제자라는 사실을 넘어서 백성을 일깨우려고 노력했던 왕이었다는 겁니다. 아, 교육을 통해서 특별히 얼마나 세종대왕이 한글뿐만이 아니라 많은 것들을 발명하고 백성들과 함께 소통하려고 또 깨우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한 것이죠. 지식과 그리고 문화를 백성에게 나누어준 세종대왕이 민족의 스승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의 탄신일을 스승의 날로 어, 지정했다라는 것이죠. 사실 부끄럽게도 제가 이 스승의 주일 설교를 준비하면서 처음으로 알게 된 사실이에요. 오월 십오일이 어, 세종대왕 탄신일인지 죄송합니다. 아무튼 제가 부끄럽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근래 스승의 날에 일부 교사들은 스승의 날을 폐지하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사의 권리와 안전을 보장하는 스승의 날이 아니라 교사의 날로 대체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스승의 날 필요 없고 교사의 날. 이는 교권이 요즘 침해가 심하고 과중한 업무에 대해서 업무로 인해서 비롯된 교사들의 고충, 그래서 스승의 날을 교사의 날로 바꾸어서 축하보다는 교사들의 보호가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그런 세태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사만 스승인가? 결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저는 스승의 날이 지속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게 또 믿습니다. 그리고 이 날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우리를 학교에서 가르쳐 주신 교사, 스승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교사인 목회자들을 기억하고 또 우리의 첫 번째 교사, 스승인 부모님들을 기억하고 우리 주변의 모든 지도자들을 생각하고 돌아보고 그들의 수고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하고 마음을 담아 좀 기억하는 그런 시간을 스승의 날이 아니라면 또 언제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마, 그런 날에 조금 특별히 우리가 의미를 부여해서 그 날을 지키는 게 참 중요하다. 동시에 우리 모두는 누군가에게 스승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전하는 말, 우리가 보여주는 태도, 그리고 우리가 가르쳐주는 사랑이 누군가의 삶의 씨앗이 됨을 우리 모두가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삼아 우리 모두도 좋은 스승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삶 가운데 그렇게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정말 기억에 남는 스승이 있으십니까? 어느 교회에, 어, 교회에서 초등부 아이들에게 가장 기억에 남는 선생님이라는 주제로 글을 쓰도록 했다고 합니다. 뭐 여러 아이들이 글을 여러 이렇게 쓰죠. 어떤 아이는 자기에게 뭐 잘 대해준, 아니면은 뭐 이렇게 뭐 맛있는 것을 사준 <laughs> 초등학생들이니까 여러 답을 썼어요. 그런데 한 아이의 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우리 선생님은 언제나 저를 예수님처럼 대해주셨어요. 예수님의 얼굴을 제가 본 적은 없지만 우리 선생님을 보면, 선생님, 선생님을 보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 것 같아요. 초등학교 아이의 글입니다. 훌륭한 선생님이 그 옆에 있어서 예수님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한 교육학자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훌륭한 교사는 설명하는 교사를 넘어 영감을 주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 선생님이 그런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냥 가르침만 주는 것이 아니라 이 선생님을 보면 예수님이 생각나는, 영감을 주는 그런 교사들이 정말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플라톤, 철학자 아시죠? 플라톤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좋은 교사는 진리를 가르치고 위대한 교사는 진리를 사랑하게 한다. 가르침에만 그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 가르치는 진리를 사랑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교사, 그런 스승이 아마 우리 주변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까지 내 신앙, 우리의 신앙 여정 가운데 정말 가르침을 넘어서 우리에게 영감을 주고 진리를 소개하는 것을 넘어서 진리를 사랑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그런 스승이 있다면 우리는 꼭 기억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고 존경의 마음을 담아 어찌 되든지 표현할 수 있도록 말이죠. 그런 시간을 오늘이 가기 전에 꼭 그렇게 시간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교회 성도들에게 본인이 스승으로서 제안해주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두어라. 그리고 믿음 위에 굳게 서라. 이렇게 권면하면서 거짓된 철학과 세상의 가르침에 미혹되지 말라. 이렇게 당부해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모든 당시 초대교회의 스승으로서 이 역할들을 했고 이 일들을 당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당부 속에서 진정한 스승의 역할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부분을 나누려고 해요. 진정한 스승의 역할, 진정한 스승이 누구인가? 세 가지를 좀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진정한 스승은 제자들이 예수 안에 뿌리를 내리도록 돕는 사람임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주변에 많은 스승들이 있죠. 학교에서도 스승들이 있지만 우리가 신앙, 영적으로 생각해보면 제자들이 예수 안에 뿌리를 내리도록 도와주었던 그런 분, 이런 분이 스승임을, 신앙의 뿌리를 사람이 아니라 예수께 내리도록 돕는 그런 분이 진정한 스승임을 말해줘요. 오늘 본문의 육 절에서 칠 절, 칠 절 전반절 말씀 우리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뿌리를 박으며. 사도 바울이 스승으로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서 뿌리를 박기를, 단단히 심어진 상태를 뜻하죠. 이 표현은 헬라어 표현으로는 과거, 과거 완료형이에요. 다시 말해서 심어진 상태지만 계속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연결되어 있는 상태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를 그리스도 안에 뿌리 내리도록 도와준 스승이 진정한 스승이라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 뿌리는 보이지 않지만 생명을 지탱하는 아주 중요한 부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스승은 제자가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리고 그리스도와의 온전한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해주는 그분이 바로 스승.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심어주는 말이죠. 에, 그런 스승이, 에, 그것이 바로 스승의 역할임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역할들을 했고 우리 주변에 그 역할들을 하셨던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뿌리를 예수 그리스도께 내려, 내릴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우리 성도님들을 그리스도께 뿌리 내리도록 하셨던 그런 스승은 누구셨습니까? 그리고 나의 생활, 신앙생활의 뿌리를 그리스도에 두도록 계속적으로 힘쓰고 애쓰고 지금도 여전히 권면하고 있는 그런 주변의 사람들이 있다면 그분들이 바로 영적인 스승인 것입니다. 비록 멀리 떨어져 있지만 연락이 닿을 때마다 예수 잘 믿으라고, 어? 신앙의 어떤 길에서 벗어나지 말라고, 주님이 너를 사랑하고 계신다고, 포기하지 말라고 권면해주고 말이죠, 격려해주고 이런 스승들이 있다면 그 사람은 영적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어디에 뿌리를 내리는가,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이게 뿌리를 내리는 것, 이것을 돕는 역할을 하는 것. 찰스 스펄전 목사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릴 때 어떤 삶의 비바람도 우리를 뽑을 수 없다. 예수 그리스도께 뿌리를 내리는 그 역할을 해줄 때 어떤 세상의 비바람도 우리를 뿌리치, 이렇게 뿌리쳐 뽑지 못하는 말이죠. 견뎌낼 수 있음을. 그래서 그 역할을 해준 교사, 그런 스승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초대교회에서 사도 바울은 그런 스승이었어요. 초대교회가 흔들리지 않도록 말이죠, 뿌리를 그리스도께 그냥 박, 박도록 말이죠, 열심히 노력했던, 오늘 또 말이죠, 골로새 교회 편지까지 보내면서 말이죠, 흔들리지 않기를 말이죠. 여러분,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의 노력이 있어요. 이 구절이 있어요. 우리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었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사도 바울의 모든 초대교회를 향한 목표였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뿌리를 내리기를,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하기를, 하나님을 아는 깊이, 넓이 말이죠, 길이, 높이, 이것들이 충만해져서 하나님 안에서 내가 영적으로 성장하기를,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뿌리를 내리고 믿음의 기초를 세우는 그 역할을 해주신 분, 이분이 바로 진정한 스승인 것이죠.
여러분, 한 정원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새로 구입한 나무 묘목을 정성껏 정원에 심었습니다. 마른 흙은 부드럽게 갈아엎고 바람이 부는 이 방향에는 지지대를 세워서 넘어가지 않도록 했습니다. 물을 주고 거름도 주고 매일같이 그 나무를 살폈습니다. 하지만 몇 주가 지나도 눈에 띄는 성장이나 변화가 없었습니다. 이거 뭐 아무런 변화가 없네? 그렇게 사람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정원사는 알고 있죠. 눈에 안 보여도 가장 중요한 일이 뿌리에서 일어나고 있다. 여러분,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뿌리를 내리도록 했던 스승들은 모든 것들을 책임지지는 않았을 거예요. 끝까지 뿌리를 내리게 해주고 바톤을 다른 사람들에게 연결해 준 것이죠. 하지만 그 뿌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 역할을 모든 스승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 정원사는 한 달쯤이 지나 갑자기 이 나무에 새순이 나고 몇 년 뒤에는 튼튼한 나무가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모두가 여기 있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신앙 안에서 성장해서 비록 부족하지만 여기까지 우리를 있게 한 신앙의 뿌리를 두게 했던 그런 스승들, 영적인 교사들, 또 목회자들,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돼요. 그리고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가능하다면 연락도 취하고 또 가능하다면 뭐 꽃도 보내고 또 선물도 보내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 스승의 날 다시 한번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진정한 스승은 제자들이 뿌리 내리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그 믿음 위에 굳게 서도록 하는 말이죠. 그런 스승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구조물을 세우는, 뿌리를 이렇게 깊이 어, 박도록 하는 그런 스승의 역할이 있고 또 그것을 자라나게 하는 그런 스승들도 어, 있습니다. 각자의 역할들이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칠 절 말씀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세움을 받아, 뿌리에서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고 이제 세움을 받는 건 말이죠. 이렇게 건축적인 표현이죠. 그리스도께 뿌리를 내렸다면 이제 튼튼한 기초 위에 세워진 건물처럼 구조를 세우는 작업, 이 작업을 스승들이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굳게 서다, 흔들림이 없이 이렇게 단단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교사, 또 목회자, 그리고 스승들이 말씀의 교훈으로 건실한 믿음의 구조를 갖추도록 이렇게 돕는 역할, 이 역할을 하는 자임을, 스승이 하는 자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오면서 특별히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스승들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어떤 분은 우리가 그리스도께 뿌리를 내리도록 권면해 주었고 그렇게 도움을 준 스승이 있는 반면, 또 어떤 분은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자랄 수 있도록 성경을 가르치고 말씀을 암송하게 하고 또 함께 기도하고 이렇게 해서 이게 신앙이 우리가 단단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대부분 믿음의 뿌리를 내리도록 하시는 분들은 부모님이 많으세요. 일차적 스승이죠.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내리도록 하는. 그래서 어렸을 때 아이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같이 하고 믿음의 뿌리를 내리는 분, 이런 분들은 모두 부모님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대체적으로 부모님이 첫 번째 영적 스승입니다. 두 번째로 그 믿음의 뿌리가 자라도록 하는 것은 교회 학교 교사, 그리고 또 목회자인 경우가 대체적으로 많습니다. 그러니까 역할들이 다른 거죠. 뿌리의 역할, 그 자라나게 하는 역할, 또 열매를 거두게 하는 역할들도 참 다를 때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바울과 디모데가 그런 케이스입니다. 여러분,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고 있었어요. 그 성경을 누구로부터 배웠는가? 성경은 말 외조모 로이스, 할머니죠, 할머니. 외조모 로이스로부터, 그리고 어머니 유니게를 통해 믿음의 기초를 세웠어요. 그리스도께 뿌리를 박도록 믿음의 기초를 세웠습니다. 그 후에 사도 바울을 만납니다. 그리고 성경을 보는 눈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했고 한 교회를 목회할 수 있는 지도자까지도 그가 성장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역할이 너무 중요해요. 할머니, 어머니, 그리고 또 아버지, 그리고 또 교회학교 교사, 교회학교 목회자, 주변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 이 사람들이 다 합력해서 한 사람의 신앙 성장을 위해서 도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토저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믿음을 세우는 스승은 단지 교육하는 자가 아니라 제자의 영혼을 짓는 자다. 영혼을 세워가는, 지어주고 이렇게 단단히 세워주는 그런 역할들을 한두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영적 스승이 되어서 우리를 이렇게까지 인도한 것입니다. 사실 그들이 우리를 살린 것이고 우리가 살아있는 것 자체가 교사가 또 살아, 살도록 하는 거예요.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팔 절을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 스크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것을 보내면서 너희가 주 안에서 선즉 말이죠. 이제 우리가 살리라. 너희가 주 안에서 서 있는 모습을 보면 교사인, 스승인 내가 영적으로 살아날 수 있다. 서로서로 영향을 받는 그런 역할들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스승이 우리도 살리지만 우리가 스승도 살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 어거스틴, 어거스틴 이야기입니다. 그는 젊었을 때 제가 많이 소개했기 때문에 방탕한 삶과 회의에 빠졌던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진정한 믿음을 갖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날 수 있었던 때에는 당시 밀라노 주교였던 암브로시우스 주교의 영향, 예, 암브로시우스 주교, 암브로시우스, 어거스틴이 아닙니다. 암브로시우스 주교예요. 암브로시우스는 당시 어거스틴에게 성경이, 그러니까 성경에 좀 어려운 문제들 있잖아요. 해석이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을 이 주교가 해석을 해주었고 참된 신앙의 길을 안내해 주었습니다. 어거스틴이 의심이 많았어요. 질문도 많고 그 부분에 대해서 다 들어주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고민을 들어주고 귀 기울여주고 끈기 있게 이 암브로시우스가 어거스틴에게 복음을 포기하지 않고 전했습니다. 결국 어거스틴은 회심을 했어요. 모니카 어머니의 기도, 이 암브로시우스라는 어떤 주교의 가르침, 권면, 이 두 명의 스승이 엄청난 역할을 해서 그는 회심해서 후에 교회의 위대한 교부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스승은 단순한 지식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제자가 믿음 위에 굳게 서도록 인내하고 포기하지 않고 사랑으로 돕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진정한 스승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승은 누구, 어디가 가장 있습니까? 우리 가까이에 스승이 있어요. 먼 곳에 있는 게 아니야. 우리 옆에서 계속 신앙생활, 하나님 믿음생활, 하나님 사랑을 옆에서 잔소리하고 하는 분들이 진짜 스승이란 말이에요. 가장 가까이에서 이런 스승이 있다면 감사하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우리 모두도 그런 스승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스승의 주일을 기점으로 한번 결단하고 노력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진정한 스승은 제자들이 세상 거짓에 미혹되지 않도록 돕는 사람이다. 성경은 그렇게 말해요. 제자들이 영적 분별력을 갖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분, 이분이 바로 스승인 것이죠. 오늘 본문의 팔 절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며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사도 바울은 당시 골로새 교회에 퍼진 이단적인 가르침, 철학적인 어떤 혼합주의, 이런 여러 가지 사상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어요. 사람들, 그러니까 지금 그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미혹해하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아주 그, 어, 강하게 이야기한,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런 표현이 있어요. 에? 사로잡을까, 노략질을 하듯 말이죠. 제자들을 빼앗아가는 어떤 세상의 공격 앞에 이 사도 바울은 스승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도들을 보호하려고 하는. 이를 통해 스승은 제자가 정말 거짓에 흔들리지 않고 진리에 머물게 하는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해야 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제자가 이 혼탁한 세상을 살아가며 영적 분별력을 갖출 수 있도록 돕는 역할. 현대로 말하면 세속주의, 자기중심적인 사고방식, 에스엔에스를 통한 왜곡된 말이죠, 신앙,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분별력을 갖출 수 있도록 노력해주는 영적 스승이 우리 가운데 가까이 있다면 그 사람 참 복받은 사람이라고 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그 역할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이 스승의 역할입니다. 여러분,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 사로잡혔다가 귀환했을 때 이스라엘은 영적으로 너무나 복잡한 상황이었습니다. 칠십 년이 그냥 붕 떴잖아요. 무엇이 우선순위인지를 모르고 바벨론에서 배운 대로 말하고 행동하고 정치하는 그런 상황이 귀환 공동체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나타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바로 에스라, 학사 겸 선지자라고 소개되어 있죠. 이 에스라가 바벨론 그쪽 거기에서부터 와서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하고 또 그대로 행하고 가르치고, 그래서 백성이 당시 잘못된 방식과 거짓에 미혹되지 않도록 진리 위에 세우는 그 역할을 에스라가 한 것입니다. 이 역할들이 너무 중요해요. 혼탁한 세상 가운데 분별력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가 무엇인지 가르쳐주는 그런 영적 스승이 있다라는 것은 참 축복입니다. 그래서 한 교육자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스승은 진리를 가르치는 자이자 거짓에서 벗어나게 하는 인도자다.
진리를 가르치는 자뿐만이 아니라 거짓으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인도자가 바로 스승이다. 따라서 진정한 교육은 거짓을 분별하는 힘을 길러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스승의 역할입니다. 그러한 스승이 우리 가운데 가까이 있다라면 큰 축복이고, 그러한 스승들을 늘 가까이 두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한 유명한 교수님이 은퇴를 앞두고 마지막 강의를 마치던 날 그의 제자들이 그 강의실에 깜짝 방문했다고 합니다. 제자들을 보니 면면이 좋아요. 의사가 된 제자, 그리고 또 교수가 된 제자, 그리고 또 목회자가 <laughs> 된 제자도 있고, 그리고 작가가 된 제자들도 있고, 여러 제자들이 함께 모여서 선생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하나같이 선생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선생님이 제 삶의 뿌리였습니다. 그날 밤 교수님의 책상 위에는 한 제자가 남긴 짧은 편지가 있었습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어디에 있던 제 안에는 선생님이 심어주신 뿌리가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신앙의 뿌리를 심어준 스승, 그리고 그 믿음을 자라도록 세워준 스승, 그리고 온갖 유혹에도 넘어지지 않도록 도와주는 그런 스승이 우리 가운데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영원한 스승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스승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감사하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우리 역시 어느 누군가의 스승이 되고 있음을 알고 우리가 섬기는 대상이 예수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믿음 위에 굳게 세우며 세상의 거짓에 미혹되지 않도록 우리가 돕는 그런 역할들을 잘해서 이번 스승의 주일이 은혜에 감사하기도 하지만 우리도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결단이 있어서 우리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